안녕하세요. 전 이제 물리학과에 있고 양자대학원에도 있습니다. 양자대학원은 아마도 여기 자연과학대학 행사인데 학부 선택에 중요하지 않으니까, 학부가 없으니까 양자대학원 안 써놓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어, 올해 물리학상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다들 이제 말은 들어봤겠죠. 예, 물리학상이 어떤 분야에 주어졌는지는 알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재밌어요. 이렇게 이제 여기 노벨 citation인데 citation에 이제 주는 그게 discovery에 대해서 주는데 뭘 발견했냐면 macroscopic quantum mechanical tunneling 그리고 energy quantization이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물리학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단어예요. 많이 들어봤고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아 이렇게 어 굉장히 간단한 이런 개념을 가지고 또는 발견을 가지고 노벨상을 받을 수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다음에 오는 이 지금의 어 물리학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굉장히 과학에 어, 민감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분야에 대해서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양자 컴퓨터의 발전에서 특히 이제 초전도 기반의 양자 컴퓨터에서 그 모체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그 이번에 노벨상 수상의 업적입니다. 보시면 이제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아, 그림을 보고 나서 이제 사진을 딱 봤더니 아 그대로 있는 사진을 이제 했더라고요. 그래서 놀라웠는데 사실 이제 노벨상 수상 시기에 가까우면은 많은 사람들이 막 어, 예언을 하잖아요. 아, 이번에 노벨상은 뭐가 될 거야. 아마 올해는 뭐가 받았으니까 내년에 뭐 받을 거야. 막 그렇게 얘기를 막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양자 분야의 노벨상이 이번에 노벨 물리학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이제 어, 비슷한 이유로 다른 사람도 그렇게 했어요. 이제 클래리베이스에서 항상 이 노벨상 예언을 하는데 어, 여러 가지 사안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에 어, 양자 분야로 노벨 물리학상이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수상이 됩니다. Quantum entanglement라고 하는 이제 양자 얽힘에 관한 내용으로 수상을 했죠. 그것 때문에 아 이렇게 또다시 이렇게 빨리 양자 분야로 노벨상을 주겠어라고 이제 얘기가 많이 나왔고, 어, 저도 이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이 노벨상 수상자 중에 한 분이 알란 아스페가 어, 작년에 이제 KAIST에 왔었죠. 그때 양자대학원에서 여러 가지 행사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반면에 다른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제 올해가 어, 양자과학기술 양자역학 발견 백 년을 기념해가지고 전 세계 양자과학기술의 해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이유 때문에 혹시나 어, 양자 분야에 어, 또 물리학상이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되더라, 어, 어, 되더라도 어, 이 이제 고체 기반의 양자 컴퓨팅, 특히 초전도 기반의 양자 컴퓨팅으로는 노벨상을 수상하기도 힘들고 누가 후보자가 될지도 선택하기 굉장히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초전도 양자 컴퓨터의 가장 기반이 되는 기술을 실증한 사람은 이 야스노부 나카무라라고 하는 지금 도쿄대 교수고, 이거를 발견할 당시에는 석사를 받고 엔이씨의 연구원으로 일하던 사람이었고, 어, 이걸 이제 이 초전도 양자 컴퓨팅이 기반이 되는 그 큐비트를 만들어서 이 사람은 어, 석사학위밖에 없었는데 강제로 박사학위를 수여하고 이천십이 년에 어, 박사학위를 받자마자 도쿄대학에서 정교수로 하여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기대를 걸고 있는지 알 것 같죠. 그래서 아마도 초전도 양자 컴퓨터에서 노벨상을 수상한다면 야스노부가 절대 빠질 일은 없겠지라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야스노부가 처음 이 가능성을 발견했지만 사실 이걸 실증적으로 어, 이용 가능하게끔 만든 사람은 저는 이제 쇼코프하고 예, 스티브 걸빈은 이제 어, 이론적으로 도와줬던 사람이고요. 미셸 데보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두 사람이 초전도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를 만드는 여러 가지 아키텍처 또는 어, 뭐 기반 기술들을 거의 다 개발을 했어요. 실제로 이용 가능하고 이제 지금 쓸 만큼 되도록 한 그런 사람들이란 거죠. 그래서 어 그래서 아, 이 세 사람, 그리고 또 한 명 빠질 수 없는 이제 구글의 퀀텀 에이아이를 이끌었던 어, 존 마르티니스는 이제 어, 신문지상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처음으로 양자 분야에서 이제 quantum supremacy라고 얘기하는 어떤 특정한 문제에 있어서는 양자 컴퓨터가 보통의 고전 컴퓨터보다 훨씬 우월한 성능을 보인다는 처음으로 입증한 분입니다. 존 마르티니스라고 이분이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많아요. 아, 누구한테 노벨상을 주지? 라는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누가 받더라도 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제 노벨상은 보통 맥시멈 세 명한테 주잖아요. 그래서 누구 한 명을 빼고 주기 굉장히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노벨상을 이 세 사람한테 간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맨 처음에 받았을 때는 어, 이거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여기 왜 존 클락이 들어왔지?
이 미셸 데보레하고 존 마르티니스는 아까 이제 어, 초전도 양자 컴퓨터 개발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존 클락이 왜 들어왔을까? 오늘 얘기는 아마 그 뒷얘기에 대한 걸 제가 좀 전달 드릴 것 같아요. 존 클락이 왜 들어왔는지, 그게 존 클락이 왜 들어왔는지를 이해, 이해를 하면 앞으로 어떻게 노벨상이 소, 수여될지도 조금 예상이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존 클락하고 이제 그 앞, 앞에 그 미셸 데보레 그리고 존 마르티니스가 한 일은 어떤 일이냐면 이 사람들이 음, 지금 소속 기관은 다 다르죠. 소속 기관은 다 다른데 실제로는 어, 같은 연구실에 있었어요. 어, 존 마르티니스가 대학원생이었고요. 미셸 데보레가 postdoc이었고 존 클락은 지도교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편의 논문을 어, 쓰고 어, 그, 그 논문으로 지금 노벨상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어, 공부하고 대학원 선택할 때 아주 신중을 기해서 선택하고 가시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어, 이 논문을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보면 그럼 어떤 내용인가라는 게 이제 나중에 한 줄로 딱 summary 하냐면 어떤 내용이냐면 어, 인공 원자를 고체 기반의 소자로 만들고 그게 실제로 양자역학적 어, 현, 어, 원리를 따라서 동작한다. 이거를 실험적으로 증명합니다. 실험적으로 증명했는데 여기 이제 키워드가 인공원자예요. 인공원자 뭐에 써먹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중성원자 기반의 양자 컴퓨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게 가능해진 게 뭐냐면 원자 하나하나를 이제 어드레스하고 얘를 직접 측정하고 컨트롤하고 그 상태를 바꿔주는 거를 컴퓨터의 computing basis로 쓰는 게 양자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중성원자를 중성원자나 이제 다른 원자 기반의 어, 양자 컴퓨터에서 그 원자를 컨트롤하기 전까지는 양자 컴퓨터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 그, 그리고 이제 양자 컴퓨터 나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린 것도 생각해보면 원자는 보이지도 않잖아요. 그렇게 작은 어, 단위의 어, 상태들을 제어할 수 있기까지 물리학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노력들이 들어갔겠죠. 근데 이제 인공 원자를 만든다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우리나라 인공 태양이라는 거 알죠? 핵융합 발전을 하게 되는 그런 게 왜 만드냐면 자연계에 존재하지만 실제로 인간이 그것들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걸 활용해서 그걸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만들거나 장비들을 만들거나 그게 인류의 진보를 이끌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어떤 거냐면 그 원자는 실제로 너무 작아서 다루기 힘들지만 양자역학이 통하는 인공 원자를 만든다면 이거를 활용해서 아까와 같은 양자 컴퓨터의 basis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겠죠. 그죠? 그 업적을 어, 얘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요하네스, 요, 요한, 요한 발머라, 발머 시리즈 여러분 이제 뭐 일반 물리에서 다 배우시죠. 이 수소 원자가 이렇게 스펙트럼을 봤더니 이 스펙트럼이 불연속하게 나왔고 왜 불연속한지 그때는 이해 못했지만 경험적인 수식을 이렇게 찾았잖아요. 이 경험적인 수식이 이게 대단한데 이, 이런 이제 스펙트럼을 보고 아, 이걸 상상해냈다는 것도 굉장히 대단합니다. 근데 이분은 노벨 화학상을 못 받았어요. 그죠? 노벨 화학상을 못 받은 이유가 노벨상이 나오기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이 식을 그대로 보십시오. 이 맨 밑에 식이 파장이 왜 띄엄띄엄하게 나오는지를 보여주고 여기 상수가 있는데 그냥 계산식에 의한 상수예요. 근데 물리학자들이 어떤 일을 했냐? 보어가 이게 실제로 수소는 어 이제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연속해 있지 않고 띄엄띄엄하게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존재한다면 이 안에 있는 수소 어, 양성자와 전자 사이에 상호작용이 있고 이걸 잘 계산하면 잘 계산하면 이 앞에 있는 상수, 이 알에이치가 리드버그 상수인데 이게 양성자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인력이 달라질 거고 그거에 따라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걸 물리학자들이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어는 이 모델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원자는 뭔가 이제 전자를 가두고 있는 그런 우물이 있고 그 우물의 에너지가 불연속하고 그 불연속한 상태가 원자를 얘기하는 거다. 그럼 우리가 인공 원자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던 우물이 있어야 되고 불연속적인 에너지 상태가 존재해야 된다. 이게 이제 인공 원자를 만드는 기본이 되겠죠. 사실 근데 뭐 인공 원자를 만든다고 하면 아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원래는 이건 뭐 어, S-wave밖에 안 되고 다른 이제 P나 그걸로는 이제 조금 더 발전된 어, electron cloud가 있다는 건 이제 지금에서 더 알고 있는 거고요. 사실 이 인공 원자를 발견하게 되는 그런 업적 중에 중요한 게 한, 한 사람이 이제 어, 브라이언 조셉슨입니다. 브라이언 조셉슨은 어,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학원 시절에 어, 아주 어, 놀라운 일들을 했어요. 어떤 거냐면 어떤 분이 이제 세미나에 와가지고 토크을 하는데 세미나 토크을 들으면서 아 그러면 이제 어, 초전도체 사이에 어, 만약에 부도체를 끼워 놓으면 이게 어떤 현상이 있겠냐, 막 이런 논의를 하고 자기가 이제 그 세미나 강사하고 토론을 하면서 아, 여기 재미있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세미나 강사가 그랬죠. 너는 대학원생이고 어, <laughs> 아무리 해도 좀 부족하고 그러니까 틀릴 가능성이 많다라고 얘기하고 디베이트를 했는데 결국 어, 브라이언이 맞았고 브라이언 조셉슨은 그래서 어, 지도 교수가 있었는데 브라이언 피파드라고, 브라이언 피파드와 공동으로 노벨상을 수상한 게 아니라 이 사람 혼자만 노벨상을 수상합니다. 스스로 모든 이론을 다 썼기 때문에. 그리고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interaction Hamiltonian, 이렇게 초전도체 사이에 insulator를 끼워 넣었을 때 그때 Hamiltonian, 이게 좀 복잡하죠. 그래서 그냥 이제 이런 수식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걸 그냥 물리학자들 이렇게 풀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인터랙션이 코사인에 대한 함수로 나오게 되고 여기 어, 뒤에 있는 파이가 phase인데요. 이 phase가 phase의 코사인 function으로 어, 이 그 포텐셜이 정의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게 이제 출발점인데 왜 출발점이 되냐면 사실 브라이언 조셉슨하고 이 앞에 말씀드렸던 노벨상 수상 존 클락은 같은 실험실에 있었어요. 둘 다 대학원생 시절을 같이 공유했습니다. 조셉슨이 이걸 발견할 때 그때 옆에서 보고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존 클락은 아, 나는 앞으로 이 연구를 해야 되겠다. 굉장히 재밌는 거고 이걸 개발을 하면은 뭔가 좀 다른 소자들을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 분이 소위 이제 초전도 분야의 연구에 있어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뭐라고 불리냐면 초전도 소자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거의 모든 뭐 스퀴드나 이런 디바이스들 다 이분이 이제 기본적으로 만드셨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조셉슨 tunnel junction을 이용해서, 이게 이제 조셉슨 tunnel junction이 쉽게 말하면은 얘가 그 어, inductor예요. 근데 inductor하고 capacitor를 병렬로 연결하면 뭐가 되는지 혹시 음, 일반 물리 시간에 맨 끝에 부분에 좀 배우는데 어, 엘씨 oscillator가 됩니다. 공진기가 돼요. 이 공진기의 특징이 뭐냐면 사실은 이제 harmonic oscillator거든요. 근데 이게 harmonic oscillator가 되면 그 얘기를 양자역학 시간에 아마 처음 딱 들어가면 배우는데 현대 물리에서도 이제 일반 물리 끝에서도 살짝 얘기해 줘요. 이제 harmonic oscillator가 되면 이 안에 우물 안에 갇혀 있는 어떤 입자들은 어, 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갖지 못하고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가진다. 이게 이제 어, 키포인트고요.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런 식으로 어떤 이제 인터랙션이 있고 그 인터랙션 때문에 어떤 가상의 입자가 갇히게 된다면 그 입자는 어, 불연속적인 에너지를 갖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노벨상을 받게 된 인공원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Josephson junction으로 사실 더 복잡한 식인데 아까 어, 말씀드렸던 이 코사인 어, well이 있고 이게 harmonic하고 굉장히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고 이것 때문에 에너지가 불연속적이지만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에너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굉장히 빨리 갈 거고요. 실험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까 그 harmonic potential을 만들면 측정이 어려워요. 측정이 어려워서 얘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bias를 걸어서 살짝 기울였고 거기에다가 이제 particle을 가둔 거예요. 이 particle을 가두면 어떻게 되냐면 보통의 경우에는 얘가 이제 어 열적 요동에 의해서 이 우물에서 밖으로 빠져나오는데 그게 escape하는 어, 그 ratio가 됩니다. 이 escape ratio가 이 여기다가 이 에너지, 특정 에너지에 해당하는 microwave를 쏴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특정 순간에는 이렇게 아주 급하게 증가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well에 갇혀 있는 이 particle이 잘 빠져나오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그 결국 얘기한 건 뭐냐면 아, 이런 식의 well을 만들 수 있고 뭔가 갇혀 있다, 이걸 보인 거예요. 두 번째는 어떤 거였냐면 이게 갇혀 있는 에너지 레벨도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 에너지가 여러 가지 다른 불연속적인 준위를 가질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마찬가지로 어 아까 이제 이 우물을 잘 흔들면 여기서 particle이 빠져나오는데 그게 흔드는 frequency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frequency에서 나올 수 있다. 즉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가질 수 있다. 이 부분을 이제 어 증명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실험은 뭐였냐면 얘가 아까 열적 요동에 의해서도 이제 이, 이 선이 뭐냐면 열적 요동에 의해서 아까 particle이 우물에 갇혀 있다가 빠져나오는 그런 관계인데요. 보시면 이제 particle이 빠져나오는 시간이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많이 빠져나오고 온도를 낮추면 이제 점점 줄어듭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딱 되면은 얘가 이렇게 saturate 되죠. 온도에 관계없이 빠져나온다. 이게 왜 그러냐면 보통의 경우는 이제 우물을 넘어서 나오지만 이제 나중에 아주 낮은 온도에서는 quantum mechanical tunneling이라고 하는 quantum tunneling이 가능하다. 즉 온도에 의존하지 않는 tunneling이 있다. 이게 이제 마지막에 그 observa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어, 업적을 가지고 사실 quantum mechanical tunneling하고 이제 어, 에너지 quantization으로 노벨상을 받았는데 이 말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공원자를 만들었다. 그래서 그 인공원자로 노벨상을 바, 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그래서 왜 존 클락한테 노벨상을 줬나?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앞에 두 사람을 없애면, 여기 두 미셸 데보라하고 존 마티니스를 없애면 사실 이 세 사람한테 노벨상을 주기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건 어, 다음 노벨상을 위한 빌드업이다 라고 어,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양자 분야에는 아직도 노벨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상시 어, 이렇게 Berry phase와 관련된 이 아라노프하고 마이클 베리도 후보가 될 거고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쇼 알고리즘의 피터 쇼와 데이비드 도이치, 그 다음에 비비팔십사, 이런 양자통신의 기본이 되는 그런 부분에 이제 찰스 베넷하고 브라사드도 후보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도 이 사람들 다 네 명 다 주기 힘들잖아요. 한꺼번에 못 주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아, 이렇게 나눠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제 마지막 슬라이드는 아마 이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뭐 좀 생략해야 되고, 아, 생략하지 말고, 아, 이거 조금만 더 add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분 제가 좀, 좀 있을 것 같으니까. 사실 양자 컴퓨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에 양자 우월성을 중심으로 고전 컴퓨터를 앞지르는, 전 세계를 뒤집을 것 같은 뭐 그런 이제 기대 때문에 많이 연구가 되는 것도 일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하나는 우리 인류의 기술적 발전의 한계가 양자 컴퓨팅을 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Moore's law는 결국 궁극적으로 이 양자 간섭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한 지금의 이제 에이아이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어, 어, 스케일의 데이터 센터나 이런 것들이 전력을 엄청나게 잡아먹고, 이런 상황에서 어, 계속적으로 에이아이 어, 좋긴 좋은데 여러분 다 좋아하시죠? 근데 이제 그게 지속 가능한 부분이 아니고 여기를 대체할 수 있는 특정한 어, 것들이 필요하다는 게 지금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항상 중요하다. 그리고, 그리고 저는 이제 어, 김은성인데 물리학과만 있는 게 아니라 양자대학원에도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